남편 살리려고 간 이식까지 해준 나를 내쫓은 시댁, 10년 뒤 회장님이 되어 나타나자 남편이 간암 판정을 받고 쓰러졌을 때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병원에서는 당장 이식을 하지 않으면 가망이 없다고 했죠. 시댁 식구들은 제 손을 잡으며 울며 불며 매달렸습니다. 저는 고민조차 하지 않고 수술대에 올랐습니다. 제 몸의 일부를 떼어 남편에게 주었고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옥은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. 수술 후 몸이 약해진 제가 예전처럼 집안일을 하지 못하자 시어머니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. 간 떼어준 게 무슨 대단한 유세라고 하루 종일 누워있냐? 저런 몸으로 이제 애는 어떻게 낳겠니? 라며 대놓고 구박을 시작했습니다. 더 소름 돋는 건 남편이었습니다. 제가 제 몸 깎아 살려놓은 그 몸으로 남편은 건강을 회복하자마자 상간녀를 만났습니다. 심지어 제가 병원에 검진을 받으러 간 날 상간녀를 안방에 들여놓고 저에게 이혼 서류를 던지더군요. 너 때문에 집안 분위기만 우중충해. 이제 그만 나가줘. 저는 간 이식 흉터가 채 아물기도 전에 빈손으로 쫓겨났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죽을 힘을 다해 살았습니다. 식당 설거지부터 시작해 밤낮 없이 일하며 제 사업을 일궜고 10년이 흐른 지금 저는 자수성가하여 수백 명의 직원을 둔 중견 기업의 회장이 되었습니다. 어느 날 저희 회사의 신규 프로젝트를 맡길 하청업체를 심사하던 중 익숙한 이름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전남편이었습니다. 그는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아 제 회사의 일감을 따지 못하면 곧장 파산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. 최종 면접실 문이 열리고 상석에 앉아있는 저를 본 전남편은 사시나무 떨듯 몸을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. 얼굴은 순식간에 흑빛이 되어 무릎을 꿇고 제 발을 붙잡더군요. 여보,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. 한 번만, 딱 한 번만 살려줘. 나 이거 못 따면 우리 엄마랑 길거리나 앉아. 저는 차가운 눈으로 그를 내려다보며 제 배에 남은 긴 흉터를 어루만졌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. 내 목숨, 내가 떼어준 간으로 연명하는 거 아니었니? 그 몸으로 바람 피우고 나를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살려달라고? 내 목숨 내가 살려준 거니까 이제 내가 가진 모든 걸 내놓고 조용히 사라져. 너 같은 쓰레기에게 줄 기회는 내 인생에 더 이상 없어. 당장 끌어내. 전 남편은 보안요원들에게 질질 끌려나갔고 얼마 뒤 파산하여 소식조차 끊겼습니다. 은혜를 원수로 갚은 사람에게 용서란 사치일 뿐입니다. 인과응보의 법칙은 반드시 존재합니다. 오늘 이야기가 속 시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